악마라고 조롱해 왔습니다. 저는 투표권이 생긴 이후부터 쭉 당신들을 지켜봐 왔는데 제가 지금까지 느낀 당신들의 모습은 정말로 당신들이 한국인이 맞는지 하는 의구심을 들게 만들었습니다. 이 땅의 자유를 사랑하는 정상적인 한국인이 대놓고 반미 친북을 외치고 국정원을 마비시키려 들며 간첩법 개정안을 가로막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됩니까? 심지어 북한의 지령문에는 국정원 해체 분위기를 조성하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에 더해 천안함 사건 당시에는 음모론을 제기하는 자들도 있었죠. 당시 문재인은 새정치민주연합 대표 시절 천안함 피격 사건을 새누리당의 안보 무능의 산물이라고 말하기도 했었습니다. 제가 지금 문재인 씨에게 한 가지 묻겠습니다. 적국의 도발 행위로 인해서 46명의 대한민국 군인이 사망했는데 이게 지금 보수정당의 안보 무능 때문이라고요? 당신은 그 똑같은 말을 천안함에서 전사한 우리의 전우이자 선배들 앞에서 똑같이 말할 수 있습니까? 또한 문재인이 판문점 회담 당시 김정은에게 넘긴 그 USB 안에 담긴 내용은 3급 국가기밀에 해당하여 법원에서 정보공개 청구를 기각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 USB 속에 담긴 내용이 국가기밀에 해당한다는 점 또한 정말 충격적이지만 만약 그게 국가기밀이 아니었다 하더라도 휴전 상태인 나라에서 적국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넘긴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짜 이적행위 아닙니까? 맞습니다! 과거 통진당이 왜 해산을 당했습니까? 북한을 위한 이적 및 내란 행위를 준비하다가 국정원에 의해서 적발되어서 해산당한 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할 짓이 맞습니까? 아닙니다! 저는 이런 자가 자유 대한민국의 대통령이었다는 사실에 참담함을 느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당시 정의용 외교부 장관이 대북제재 해제를 요구하기도 했었죠. 또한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는 현재 대북송금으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이재명 대표에게 한 가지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 존경하지 않는 이재명 대표님, 지금 대북송금으로 재판받고 계시죠? 그런데 법관 기피 신청을 하셨더라고요. 이거 법관 기피 신청 최근에 그 우리나라에서 진행 중인 간첩 사건에서 피고인들 재판 지연하려고 그때 쓰던 방식인데 이거 똑같이 쓰고 계시네요. 이재명 대표님,
이재명
쫄리세요? 결백하시면 이재명 대표님 결백하시면 시원하게 재판받고 결백함을 증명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님 이런 발언도 하셨었죠? 선대들, 우리 북한의 김정일 또 김일성 주석의 노력들이 폄훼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할 것입니다.
이재명 빨갱이! 이재명!
뭔 노력? 이재명 씨, 네, 이재명 씨, 우리나라를 침략한 북한의 수괴들이 도대체 무슨 노력을 어떻게 했습니까?
적화야요! 적화통일!
당신들이 진짜 한국인 맞습니까?
아닙니다!
이런 짓거리를 해온 당신들이 도대체 적국의 간첩들과 다를 게 뭡니까? 이 나라를 이끌고 간다는 놈들이 대놓고 위선이나 떨면서 이 땅의 자유에 먹칠을 하고 간첩이나 할 만한 행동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곳에 나온 겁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헌재 들으십시오. 불과 며칠 전에 곽종근 특수전 사령관이 회유당한 정황이 담긴 녹취록까지 공개되었습니다. 이미 핵심 증언이었던 곽종근 사령관의 진술들은 모두 엇갈렸고 홍장원의 증언 역시 그랬으며 그는 국정원의 블랙요원이었다는 사람이 이 중요한 사태의 핵심적인 증거의 원본은 버렸으며 자기도 못 알아본 글씨를 본인의 보좌관에게 대신 쓰라고 시켰다고 했습니다. 이미 핵심적인 증언들은 모두 엇갈렸고 회유 정황까지 나왔으며 핵심적인 증거 또한 진정성이 의심되는 가운데 무엇보다도 소추안의 핵심이었던 내란죄를 막상 탄핵 심판에서 제외한 당신들은 이미 형사소송법 298조 제1항을 어겼습니다. 허영 교수님의 발언을 빌려 연설 마무리하겠습니다. 만약 이번 탄핵 정국이 인용으로 끝난다면 헌법재판소는 정말 가루가 되어서 사라지게 될 겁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